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20년 6월에 출고된 2020년식 르노 삼성 더뉴 QM6 2.0 LPG 차량 RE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9,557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2,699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20년 6월 19일 출고 2020년식 주행거리는 19,557km, 그리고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조수석 앞 펜더가 교환이 됐고요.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이제 제조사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 휠 4개, 타이어 4개 전부 다 상태 양호하고요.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9,559km, 그리고 전자 기어봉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조수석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장착, 운전석 전동 시트, 안마 시트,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뒷좌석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S링크 2 장착되어 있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열선 핸들 기능, 그리고 전동 트렁크 기능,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동 트렁크. 네, 옵션이 굉장히 좋네요. 가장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도 굉장히 좋고 차가 너무 깨끗해요. 아직 1년밖에 안 된 차량이라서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20년 6월에 출고된 2020년식 르노 삼성 더뉴 QM6 2.0 RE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9,557km, 오토미션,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2,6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